안녕하십니까, 안경멘토입니다. 세월이 가게 되면 누구나 노안이 생기게 돼 있는데요. 나이를 먹고 싶지 않지만 일을 하다 보면, 생활하다 보면은 세월이, 시간이 가게 되고 눈의 사용이 많아지다 보면은 노안이 좀 빨리 오는 분, 노안이 조금 더디게 오는 분, 노안을 일찍부터 경험하는 분, 여러 시력이 있는데요. 노안을 안경으로서 쉽게 문제를 해결하는, 가까이가 흐려 보이고 번지고 자꾸 이게 팔을 떨어뜨려서 스마트폰 책글씨를 바라보게 된 이런 불편을 개선하는 데는 누진다초점 안경 렌즈라는 게 있습니다. 누진다초점 안경은 하나의 안경으로 아래쪽으로는 가까이, 앞으로는 멀리, 중간은 중간을 바라볼 수 있도록 외관상 표시 안 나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다초점 안경에 대한 선입견이 있는 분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다초점 안경을 사용하게 될 때 불편함에 대한 걱정인데요. 다초점 안경을 사용하려고 하게 될 때 가장 우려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지럽다면서요?
네, 어지럽다고들 이야기들을 제가 듣고 있는데요. 왜 그런가 생각해 봤을 때 시력 검사를 해보면 다초점 안경이 적용이 쉬운 분이 있고 적응이 쉽지 않은 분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적응이 쉬운 분임에도 불구하고 어지럽고 불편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를 저희가 토론을 해봤을 때, 손님하고 경험을 해봤을 때 바로 본인에게 맞는 안경인지 체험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냥 이론상으로 시력검사 결과를 봤을 때 노안이니까 다초점 안경을 하면 맞겠죠, 이런 생각보다 직접 경험해봤을 때, 아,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맑게 선명하게 보이는구나 라고 하는 그 시야감, 그 느낌만 익히게 된다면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는데, 그런 과정이 없이 제품을 맞닥뜨리게 됐을 때는 갑자기 선명하게 보이고 갑자기 또렷하게 보이는 것이 어색하고 헷갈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같은 도수라 하더라도 시력의 근시, 난시, 원시 정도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서 여러 타입의 다초점 렌즈 체험 세트를 구비하고 있습니다. 같은 도수라 하더라도 이런 스타일 또는 저런 스타일, 매일 쓰지 않고 필요할 때만 안경을 쓰겠다는 스타일, 그런 생활 패턴에 맞추어서 구입하기 전에 직접 경험할 수 있도록 제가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체험을 하게 될 때 중요한 포인트, 이것은 여기 보시면 한 사람이 있는데요. 여기에 동공 가운데, 눈 가운데에서부터 오른쪽 왼쪽 눈과 눈 초점 간격, 여기, 여기, 이 간격이 사람 얼굴마다 모두 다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간격을 눈 초점 간 거리 또는 PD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아, 제가 잘못 그렸네요. 네, 정확하게는 이 지점입니다. 이 거리가 어떤지에 따라서 같은 도수의 안경을 맞춘다 하더라도 초점이 여기 정확하게 있는지 아니면 바깥으로 또 너무 안쪽으로 온 건 아닌지가 선명한 시야, 눈 편한 시야를 주는데 많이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눈 초점 간 거리가 어린이, 청소년은 얼굴이 작겠죠. 좀 고학년 또는 성인, 얼굴 작은 성인, 얼굴이 좀 큰 성인에 따라서 큰 사이즈 얼굴형, 작은 사이즈 얼굴형에 맞는 체험 세트를 준비하여서 그 얼굴형에 맞게 체험 세트를 결합해서 한 분 한 분에 맞는 체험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방식은 다소 비용이 저희가 많이 부담되기도 하고 그리고 많은 것을 준비해야 되는 단점도 있지만 오로지 손님 입장에서 본다면 좋은 거죠. 같은 비용을 내고 제품을 내 시력에 맞춘다 하게 됐을 때 더욱더 눈, 초점, 그리고 보는 감각을 쉽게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됩니다. 그 방법으로 만든 양쪽 도수가 3배 나는 안경, 그 안경들도 초점을 잘 맞췄을 때 두께 변화가 거의 없이 얇고 가볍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도수 차이가 많이 나든 노안이 왔든 상관없이 편하게 맞출 수 있는 방법, 어지럽지 않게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는 낙성대역 1번 출구 우측에 2층에 있는 스타 안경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안경멘토였습니다.